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카이버네트워크코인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지금 현재 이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그리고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간만에 웃은 코인러들 알트코인 불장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내용을 보시면, 자, 알트장이 도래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가 줄어드는 가운데 이더리움과 리플 등 주요 알트코인들이 연일 급등하면서부터 자, 이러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은 전형적인 알트장 신호라고 하는데요. 자, 가상자산 전체 시가총액 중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줄고 그만큼 비트코인 외 자산인 이 알트코인 비중이 늘어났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인데, 통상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을 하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만 몰리고 있음을, 하락을 하면 알트코인으로 분산되고 있음을 시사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쭉 하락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조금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반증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러한 기사가 나오고 나서 자, 이런 기사가 또 나와요. 자, 고래 투자자 이 코인 칠 개월 투자해서 약 사십삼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이십 일 on-chain 애널리스트 온체인 렌즈는 트위터를 통해 최근 삼 개월 동안 휴면 상태에 있던 고래 투자자가 코인원에서 삼백구십삼만 토큰을 출금을 했다. 그리고 해당 고래는 지난 칠 개월 동안 천이백육만 토큰을 매집을 했고 현재 가치는 천팔십팔만 달러로 상승을 해 삼백오만 달러, 한화로 약 사십삼억 원의 수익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자, 현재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세력이 바로 이 고래 세력들입니다. 그렇죠? 이 고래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한테 이득이 되지 않거나 돈이 되지 않으면은 절대로 투자를 안 해요, 얘네들은. 그런데 고래 투자자가 지금 칠 개월을 투자를 했대요, 이 코인을. 그래서 사십삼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자, 이 말이 뭐겠어요? 고래 투자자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코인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를 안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이 고래 세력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이거를 오늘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는 이 고래 세력들이 지금 현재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바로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하겠다라는 의견이 팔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터진 내용으로 인해서 우리 카이버네트워크코인 충분히 천 원까지 대상승 확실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 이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재 내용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중동이에요.
이 중동 지역 내에서도 두바이, 자, 이 두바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 머니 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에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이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한다, 투자를 하겠다 라는 해외 속보가 떴어요. 투자 자산이 자그마치 이백칠십 조예요, 여러분들. 이백칠십 조. 어마무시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대량으로 매집을 시작을 했을까요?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래 세력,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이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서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장남을 어디로 보냈어요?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요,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너 두바이 가서 사업하고 와. 그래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주니어와 억만장자 사원이 둘이서 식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이 사진이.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 이 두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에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 자, 제가 앞으로도 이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잠깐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이 중에서 여기 십 번 항목의 바운스 토큰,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 바운스 토큰, 자, 삼월 육일이었죠. 삼월 사일, 오일, 자, 육일, 그쵸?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오십육 퍼센트 나왔어요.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이 된다고 나왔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여기 밑에 보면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바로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마찬가지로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빗썸에서 확인을 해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마찬가지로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자, 게임빌드 들어가 주고요. 자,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였죠. 자, 이십팔일, 이십구일, 삼십일, 삼십일, 삼십일일. 저 삼십일일이었으니까 저 요때부터네요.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육 퍼센트 나왔어요, 여러분들. 보고서에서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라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렇게 이월 십팔일 날짜에 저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말씀드리고, 자, 저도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 손익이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이 게임빌드 코인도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렇게 바닥 구간 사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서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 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걸 뭐 제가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얼마나 상승하고 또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언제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게 뭐냐? 바로 제가 유월달 말, 그쵸? 지금 유월 끝에 이렇게 칠월달 보고서를 받아왔어요. 당연히 이번에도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칠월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 십일 번 항목, 여기 코인명 나와 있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이 투자 내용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칠월 이십칠일 구억 오천칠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팔백삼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칠월 이십칠 일 최소 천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